백개롱장 때문에 생각을 해본 건데, 백개롱장이 오면 볼린저 밴드 하단을 열고 내려오는 하락이 없어요. 특히 한 시간 봉은. 한 시간 봉으로 볼린저 밴드 하단을 열면 하락이에요. 하단 첫 번째 꺾인 구간부터 첫 번째 조정원 구간까지 추세 긋잖아요. 범위를 안 잡아놓으면 털려요. 첫 번째 조정 떨어질 때 땅바닥 그려주면서 더블유 타점으로 롱, 두 번째 조정 떨어질 때 살짝 깨죠. 올라갔죠. 또 살짝 깹니다. 몇 번 털리나 보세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 털고 올라가죠. 여섯 번 털고 가니까 범위 아래아를 잘 측정을 해야 되는데 이거 하는 방법이 있어요, 여러분. 첫 번째 추세를 그을 때는 첫 번째 비비고 올라간 꼭지점이 있으니까 요 꼭지점에다 긋고 첫 번째 조정 떨어지는 이 꼭지점에다가 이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요 추세선이 완성이 되잖아. 이거를 컨트롤 C V 해보세요. 추가 상승 올 수 있으니까 상단에다 그어준 다음에 한 시간 봉으로 놓으신 다음에 조정이 이렇게 오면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꺾여요. 꺾이면은 볼린저 밴드 하단에다가 붙여요. 여섯 번 털린다고 얘기했잖아요. 볼린저 밴드 꺾인 하단에다가 그어주시면 안 털립니다. 버티기 라인을 설정하실 때 볼린저 밴드 하단 추세에다가 설정을 하시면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으면 볼밴 하단까지 다시는 안 와요. 특히 한 시간 볼밴까지는 안 옵니다. 원래 볼린저 밴드라는 게 방향성 나오기 전에 좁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상승이 나오고 하락이 나오고 하는데 백개롱장에서는 볼린저 밴드 하단을 열면서 내리면 하락이 없어요. 그래서 볼린저 밴드 하단에다가 버티기 라인을 잡으면 여러분이 안 털려요. 응용해서 해보세요. 뭐.